이렇게 차가 많죠? 무슨 행사가 있나? 사람들 무슨, 결혼식을 하나 본데요? 우와, 한사랑 전통혼례. 이야, 오, 멋진데요? 인천 이씨의 시조 이허겸의 묘소를 수호하고 제사 받들기 위해서 한 것인데, 옮겼죠. 19세기 초에 건립이 되었대요. 원래 연수동에 있었는데 택지 개발로 해체돼서 이쪽으로 옮겨가지고 복원 증축되었대요. 와, 전통혼례를 하고 있어. 전통혼례가 아니라 혼례식을 여기서 하는데, 와, 보기 좋다. 잔치를 하고 있어가지고 찍기가 좀 부담스럽네. <laughs> 그런데 이렇게 이런 데서 잔치도 하고, 오, 좋은 것 같아요. 야, 오, 오, 대단한데요? 이야, 참배로가 절로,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어져 있나 봐요. 한번 가서 볼게요. 와, 잘 해놨네. 인천 이씨. <laughs> 오, 중시조, 시조죠, 시조. 인천 이씨의 시작. 묘소를 이렇게. 오, 이야, 묘소로 보긴 좀 <laughs> 위치, 편의상 옮긴 거니까, 편의상. 그리고 또 여기 택지 개발이 되면서 어쩔 수 없는 거죠. 다 옮겨서, 그때 왜 그 자리를 그대로 두질 못하고 이렇게 옮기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옮겼어요. 오, 역시 <laughs> 제대로인데요. <laughs> 그리고 이 밑에는 원래 그냥 재실이죠, 재실. 원래는 재실인데 지금은 문화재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구경도 할 수 있게 공개도 되어져 있고, 저런 식으로 야외 결혼식으로 할 수 있게 오픈을 했나 봐요. 그래서 결혼식도 하고 저쪽에서는 또 야외에서 식사도 하고 할 수 있게 다 잘 되어져 있네요. 이분 이허겸 님이죠. <laughs> 이허겸. 인천 이씨의 시조인 이허겸님의 원래 재실로 쓰이는 건데 증축을 많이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커요. 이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고려 전기예요. 고려 전기. 고려 전기에 인천의 호족이에요. 그리고 현종비, 원성왕후, 원애왕후, 원평왕후 의 외조부이고요. 문종비, 인해왕후, 인경현비, 인절현비의 증조 할아버지인 이허겸님의 <laughs> 무덤입니다.
이야, 그 당시에 뭐 인천의 호족으로서 거의 7대 이상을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발휘하셨던 그런 분이고, 지금도 인천 이씨의 시조로서 이런 식으로 인천 이씨 분들이 다 조상의 어른으로 모시고 또 이런 식으로 잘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좋네요. 여기 원인재 역이 이 원인재예요. 원인재 역에서 내려가지고 걸어오면 한 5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오셔가지고 한 바퀴 쭉 돌아보시고 여기 올라오셔서 참배하시고, 그리고 여기 둘레길도 괜찮고 저기가 물길인데 물길 주변을 쭉 걸어갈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나중에 결혼식 없을 때 다시 한번 천천히 와가지고 찬찬히 한번 둘러볼게요. 그래도 이런 식으로 결혼식 하는 모습 보고 하니까 역사문화 유적이 그냥 죽은 상태로 활용되지도 않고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되는 건 더 훌륭한 거죠. 좋습니다. 멋있어요. 이씨, 인천 이씨만 할 수 있나? <laughs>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